안녕하세요. 아픈 상처가 있는 남편과 함께 살고 있는 아내입니다. 남편은 사랑을 받지 못하고 자란 아이였습니다. 남편의 가족은 누나 한 명과 아빠가 있다고 들었어요. 어머니가 왜 계시지 않은 건지 물어보지는 않았지만 시간이 지나니 자기가 먼저 저에게 말해주더라고요. 남편의 부모님 이야기를 시작하기 위해서 남편의 부모님을 어머님과 아버님이라고 호칭할게요. 남편의 어머님과 아버님은 절절하신 사랑을 하셨다고 합니다. 아버님은 잘 살지 못하는 형편이었고 어머님은 동네에서 제일 잘 사는 집안의 막내딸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같은 동네에서 살던 둘은 오다가다 마주치면서 서로에 대한 호감이 쌓이게 되었고 결국에는 사귀게 된 것이죠. 그러다가 어머님이 남편의 누나를 임신하게 되어 양가 허락을 받으러 갔는데 잘 살던 집안의 막내딸이다 보니 반대가 장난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아버님은 자기가 책임을 지겠다고 하면서 무릎을 꿇고 사흘 밤 낮으로 친정집 앞에서 기다렸다고 하네요. 그런 모습을 보곤 친정집은 우선 아이도 가졌으니 어쩔 수 없이 받아준다고 하며 결국에는 허락을 받아내게 되었다고 합니다. 첫째 아이가 태어나고 외갓집과 친가에서 성대하게 잔치를 벌이며 누나의 탄생을 축복해 주었다고 해요. 그리고 어머님을 극진히 사랑했던 아버님은 아이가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어머님을 더 챙기며 동네에서 알아줄 정도의 애처가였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어머님은 아이를 임신하게 되었고 아이가 태어날 날만 기다리며 행복한 삶을 보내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출산 당일 어머님은 과다출혈로 돌아가시게 되었고 아이는 무사하게 태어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아이가 바로 저희 남편이고 어머님을 너무나 사랑했던 아버님은 남편을 한 번도 따뜻한 눈길로 바라봐 준 적이 없다고 해요. 그리고 외할머니와 외할아버지도 자신들의 귀한 막내딸을 죽게 만들었다며 명절마다 외갓집에 갈 때면 매번 구석에서 혼자 없는 것처럼 지냈다고 하더군요. 남편의 생일날은 어머님의 기일날이기 때문에 남편은 가족들에게 생일 축하를 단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한 채 커왔다고 합니다. 학교를 다닐 때 친구들이 자신의 생일을 축하해 주겠다며 처음 듣는 생일 축하 노래를 듣고는 펑펑 울었다고 합니다. 이 말을 듣고 제 가슴이 찢어지게 아프더군요. 한마디로 저희 남편 자라면서 자신의 가족들에게 생일도 한번 축하받지 못하고 평생 눈칫밥만 먹고 살았대요. 그나마 친할머니가 살아계실 때에는 아버님이 일을 나가셨을 때 할머니가 몰래 남편에게 용돈도 쥐어주고 간식도 주셨다고 합니다. 하나뿐인 누나는 아버님이랑 성격이 판박이라서 동생을 챙겨주기는커녕 더 갈구고 할머니가 몰래 용돈을 주는 거라도 목격한 날이면 아버님한테 쪼르르 달려가 일러바쳤다고 하더군요. 이런 누나와는 학창시절 때부터 사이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성인이 되고 난 후에도 단 한 번도 연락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남편은 가족들 중 그나마 믿고 의지한 사람이 친할머니 뿐이었는데 고등학교 2학년 때 할머니가 돌아가시게 되었다고 해요.
원래 어른분들은 자신이 죽을 때가 오면 자신이 직감을 하곤 며칠 전부터 준비를 하신다고 하잖아요. 할머니가 돌아가시기 이틀 전 갑자기 남편을 할머니 방으로 몰래 부르면서 들어오라고 했다고 합니다. 갑자기 남편에게 할머님이 여태까지 많이 챙겨주지 못해서 미안하다며 내 애비가 많이 원망스럽겠지만 너의 길을 꿋꿋하게 걸어가라고 얘기해 주셨다고 합니다. 그러시면서 주머니에 있던 종짓돈을 꺼내며 남편의 손에 꼭 쥐어주면서 성인이 되고 나면 이 집에서 나가 살면서 하고 싶은 일도 하고 좋은 여자도 만나라고 해주셨다고 해요. 그런 얘기를 들으며 남편은 왜 그런 얘기를 하냐고 하면서 이 돈은 할머니가 쓰시라고 말하며 계속 거절했는데 할머님이 화를 내셔서 결국에는 그 돈을 받아갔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이틀 뒤 학교에서 수업을 하던 도중 선생님이 불러서 교무실로 가봤는데 할머니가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들었다고 해요. 심장마비로 돌아가신 할머님은 편안해 보이시는 모습이었다고 했지만 할머님이 숨이 붙어 계시는 마지막 순간에 함께 있지 못한 게 한이라고 하더라고요. 집 안에서 그나마 의지하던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나니 외로움은 더 심해지게 되었고 결국 극단적인 생각까지 했다가 할머님의 마지막 말씀이 생각나서 힘을 내고 성인이 될 때까지 열심히 살았다고 합니다. 성인이 되기 며칠 전 아버님은 남편을 불러놓고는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난 널 성인이 될 때까지 키워야 하는 의무를 끝냈고 이젠 넌 내 알바가 아니니 나가서 살아라. 찾아오지도 말고. 결국 반강제로 쫓겨나게 된 남편은 성인이 되자마자 할머니가 준 돈으로 서울로 상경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를 몰고 악착같이 일한 남편은 결국 서울에서도 알아주는 회사에 높은 직급을 가질 수 있게 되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3년 뒤 저와 만나게 된 것이었죠. 그때 저희는 36살로 둘 다 젊은 나이는 아니었기 때문에 신중하게 만나게 되었어요. 원래 남편은 자신이 사랑을 받지 못하고 커서 좋은 남편, 좋은 부모가 될 수 없을 것 같아 결혼을 하지 않으려고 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저를 만나고 결혼을 해도 될 것 같은 여자라는 생각이 들게 되었고 그래서 결혼을 전제로 저와 만남을 시작하게 되었다고 해요. 나이도 나이인지라 결혼을 전제로 만나고 있던 저희의 입에서 결혼 이야기가 나오게 되었고 프로포즈까지 받고 난 후 저는 이야기를 모두 듣게 되었습니다. 이런 남편의 사정을 모두 듣고 난 뒤 남편에게 지금까지 그런 집안에서 살면서 억울하거나 괴롭진 않았냐고, 나 같았으면 진작에 그 집안에서 뛰어나왔을 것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하도 어렸을 때부터 그런 일을 당하다 보니까 그게 당연한 줄만 알았고 이게 사랑받지 못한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은 초등학교 2학년 때 친구 집에 갔다가 느껴졌다고 하더라고요. 맨날 집에 가면 자기가 알아서 다 해야 하고 아무도 챙겨주지 않았었는데 친구네 집을 가보니 엄마가 따뜻한 밥을 차려주고 아빠가 안아주는 모습을 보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때서야 아, 원래 다른 집들은 이런 분위기구나. 나는 지금 사랑받지 못하고 있는 거구나 를 깨닫게 되었다고 해요. 저는 이 모든 사실을 알고 나서 너무나도 속상했지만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저에게 미웠기도 했고 이 남자를 더욱 아껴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남편의 사정을 듣고 난 뒤 원래는 저희 집에만 가서 인사를 드리기로 했다가 결혼 준비가 거의 마무리가 되었을 때 그래도 저는 아버님을 한번 찾아뵙는 게 맞는 것 같다고 남편을 설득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아버님의 주소를 수소문하여 알아낸 뒤 그곳으로 내려가게 되었고 거기에서 아버님을 처음 뵙게 되었습니다. 처음 초인종을 누르자 아무 대답이 없길래 한두 번 더 눌렀더니 그제서야 현관문을 열어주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민수 여자친구입니다. 라고 인사를 했더니 눈길 한번 안 주시고 거실로 들어가시더라고요. 그렇게 저희도 아버님 맞은편에 앉게 되었고 조금 긴 침묵 끝에 남편이 먼저 말을 꺼내게 되었습니다. 오랜만이에요, 아버지. 여기까지 왜 왔냐? 저희 결혼해요. 하나뿐인 아들 결혼하는 사실도 알려드리고 제 아내 되는 사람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라고 말하는 남편의 말 뒤로 너무 상처되는 말이 아버님 입에서 나오더라고요. 널 내 아들이라고 생각해 본 적 없어. 지금까지도 단 한 번도. 그 말을 듣고 너무 속상해서 제가 한마디 하게 되었습니다. 아버님이 정말 사랑하는 아내가 돌아가셔서 많이 슬프셨다는 거 저도 잘 아는데요. 그게 태어난 아이의 탓은 아니지 않나요? 오히려 돌아가신 어머님이 남기고 간 제일 큰 선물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자신의 생명까지 포기하시면서 두고 간 선물을 거의 40년간 속을 썩고 문드러지게 만드신 아버님이 참 이해가 가지 않네요. 아버님은 제 말을 듣고는 아무 말도 하지 않으시면서 담배를 꺼내 조용히 한 개비를 피우시더라고요. 그러다가 한 말씀 하시더군요. 사랑하는 사람을 잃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그게 얼마나 큰 상처이고 아픈 일인 것인지 아냐? 그리고 성인이 된 후에 오지 말라고 했던 것 같은데 난 너가 결혼을 하든 아이를 낳든 관심 없다. 아버님이 아들이라고 생각해 본 적 없는 이 남자요. 제가 데리고 잘 살겠습니다. 여기 청첩장이고 알고 계시라고요. 안녕히 계세요. 라고 말한 뒤 저는 남편의 손을 잡고 그 집에서 나왔습니다. 남편은 예상했던 반응이었었겠지만 아버님에게 직접 듣게 된 말에 저의 품에 안겨서 펑펑 울더라고요. 그리고 남편은 그날 이후로 가족에 대한 감정은 모두 접어버린 것 같았습니다. 결혼식 당일 남편의 부모님 자리에는 아무도 계시지 않았지만 저희는 행복한 결혼식을 끝마치게 되었어요. 그런데 저희 결혼식에 아버님이 잠시 왔다 갔다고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이름 없는 봉투에 축의금으로 조금 많은 돈을 넣어두시고 가셨더라고요. 그런데 축의금을 걷는 사람이 남편과 중학교 때부터 친구였던 사람이라 기억하곤 고민하다가 남편에게 말해준 듯 보였습니다. 저희 남편 그 말에 많이 흔들린 듯 보였지만 지금은 마음 다 잡고 잘 지내고 있어요. 알고 보니 거기에 편지가 한 장 있더라고요. 잘 살아라. 딱 이 한 문장만 적혀 있었고 다른 추가적인 말은 없었습니다. 아버님은 저희가 찾아간 날 이후로 이사를 간 듯 싶었어요.
친척분들 중에 아무도 아버님이 어디 살고 계시는지 모르시더라고요. 아버님은 지금까지 받았던 남편의 상처를 이 축의금으로 끝내고 싶은 것 같아 저희도 더 이상 찾는 노력은 하지 않았습니다. 아버님에게 상처란 상처는 다 받았으면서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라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상처를 받으면서도 언젠가 자신을 사랑해 주시겠지라는 믿음으로 버텨왔던 어린 날의 남편의 모습이 가끔 보일 때가 있어요. 남편의 마음에 있는 상처들을 제가 다 치유할 수는 없겠지만 덧나지 않게 홍나지 않게 평생 잘 보살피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살면서 축복받지 못했던 생일날도 거하게 챙겨주고 있어요. 그런 저에게 보답이라도 하듯이 남편도 깜짝 선물을 자주 하면서 결혼 5년 차인 저희는 아직까지도 신혼처럼 달달합니다. 지금 저희는 3살 된 아들을 키우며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있어요. 남편은 자신이 받지 못했던 사랑을 아이에게 쏟아주는 것 같고요. 사랑받지 못하면서 커서 자기가 잘하고 있는 것인지 헷갈려 할 때가 참 많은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세상에서 이렇게까지 아이를 사랑하는 아빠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해요. 사연은 여기까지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